불이 나면 일일구 부동산을 찾으신다면 천안 불당동 일일구 부동산을 찾아주십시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아, 임대업을 꿈꾸시는 분이 계십니까? 고정적인 수익을 바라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런 딱 맞는 물건을 데려왔습니다. 어, 현 위치는 천안, 천안시 성정동에 위치한 원룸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아, 본 건물은 어, 토지 백이십 평의 건물이 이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 본 건물의 장점은 아, 새 건물이 아니고 십 년 된 건물인데요. 새 건물에 비해서 월세는 똑같이 나오면서 매매 금액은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월세 정기적으로 나오는 금액은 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어, 안에 실내 내부 인테리어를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다 해놨습니다. 아, 주위의 환경을 보시면 주위에 대형마트, 초등학교, 중학교, 어, 병원 등 모든 편의시설이 되어 있어서 주거 환경은 매우 우수합니다. 아, 저희가 봤을 때 어, 신축 건물도 좋지만은 이렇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절반 가격에 사셔가지고 어, 퇴직 후에 천만 원 정도의 고정적인 수익이 생긴다고 하면 어, 노후로서는 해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저희 천안 일일구 부동산은 항상 여러분의 친구 같고 가족 같은 부동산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